대학생이라면 ygoon.
곧 다가올 여름! 매끈한 바디를 위해 제모가 필요한 계절이죠. 셀프 제모는 처음이시라고요? 그래서 와이군이 직접 해봤습니다. 왁싱, 제모크림, 레이저 제모기 등등 직접 써본 비교 후기 기대해주세요. 털보 영준이가 왔어요. 오늘 영준이의 다리와 눈썹을 제모해보겠습니다.
지금 왁싱 워머기를 일단은 데워놨어요. 왁싱 워머기를 열고 안에 담아줄게요.
하드왁스는 소량 부위, 브라질리언, 얼굴 등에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털보영준이의 다리털을 싹 쓸어볼게요.
무서워. 살살 해주세요.
갑니다.
근데 잠깐만.
갑니다.
잠깐.
준비하시고 시작!
제모 전후의 차이가 확실하죠? 반대편 다리도 빠르게 진행해 볼게요. 잔여 털들은 면도기를 이용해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와, 원래 맨 처음에는 되게 아파갖고 막 소리 질렀는데 지금 딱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네.
가정용 레이저 제모기기. 한 번으로는 효과를 보기 어렵지만 지속적인 사용으로 영구 제모가 가능해요. 다음은 눈썹 차례.
잘생긴 영준이의 눈썹 때문에 잘생긴 얼굴이 덮여서 눈썹을 반쯤 없애볼게요. 반쯤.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소량의 왁스를 눈썹 부위에 조심히 올려줍니다.
자, 이제 눈썹을 뽑아볼게요.
깨끗한 눈썹을 위해 아픔은 잠시 참아주세요. 쪽집게를 이용해서 눈썹 제모를 마무리해줍니다. 지저분한 눈썹이 말끔해졌어요.
와, 장난 아닌데? 와, 남자는 눈썹발이네. 와!
털보영준도 만족하는 것 같죠?
와, 장난 아닌데?
이제는 겨드랑이다!
저는 언제나 말끔한 겨드랑이를 갖고 싶었어요. 저는 소중하니까요.
털이 난 방향대로 바릅니다. 두꺼운 털일수록 두껍게 발라줘야 더 효과가 좋아요.
3, 2, 1, 0.
아, my 겨드랑이!
오,
오, 오, 야, 야,
이야, 이야.
워낙 풍성한 관계로 숱을 약간 쳐주었습니다.
와, 와.
잔여털은 쪽집게로 뽑아뽑아.
반하다 쓱싹 제모크림으로 건이 겨드랑이를 제모해보도록 할게요.
안 아픈 거죠?
제모 크림은 제모계 심수련. 우아하게 로션 바르듯 바르고 여유롭게 5분간 차 한 잔 마시고 보면 털이 스르륵 녹아있어요. 대신 민감한 부위는 사용 금지.
5분이 흘렀어요. 한번 제거해볼게요.
이야, 건드랑이가 아주 화사해졌네요. 남은 털을 면도기로 마무리해주면 완성! 오늘 제모해본 털보영준과 건드랑이의 소감도 들어볼까요?
매끈해지니 너무 좋아요! 야, 너도 제모할 수 있어.
정말 말끔경 최고입니다. 저는 소중하니까요. 최고죠?
올여름 제모를 위한 왁싱 제품도 와이군에서.